아시아의 어느 나라예요? 언제 처음으로 미국 이민을 보냈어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처음 아시아인들이 아메리카 대륙에 첫 발을 디딘 것은 천육백 년대의 일입니다. 소수의 중국인과 필리핀인들이 멕시코에 들어갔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본격적인 아시아계의 미국 이민은 중국인들이 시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공식적인 기록으로는 천팔백삼십 년대에 하와이의 사탕 재배를 위한 인력이 들어가기 시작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미 본토에 중국인들이 대량으로 유입된 것은 천팔백사십오 년을 전후로 하여 캘리포니아에서 이루어졌지요. 당시 캘리포니아에서는 금이 발견되었는데 이와 더불어 철도 건설 등으로 값싼 노동인력을 필요로 하였던 분, 소위 금산이라는 환상을 내세워 중국인들을 대량 유입시켰습니다. 그런데요, 이때 유입된 중국인들은 모두 남성들이었고 중국인들의 정상적인 이민을 원하지 않았던 미국은 각종 법안을 통하여 중국인 여성들의 미국 입국을 막았지요. 그래서 당시 중국인 사회를 독신남 사회라고 불렀습니다. 중국인 다음으로 미국 이민 역사의 한 장을 이루었던 민족은 일본인들이었어요. 그들은 대부분 농사를 목적으로 미국 서부 해안에 정착하였답니다. 이들도 마찬가지로 핍박을 받았지요. 이들의 완전한 미국 정착을 두려워한 미국 정부는 외국인 토지 소유 제한법을 제정하여 아시아인들의 부동산 소유를 막았답니다. 토지 소유권이 없는 농부란 영원한 소작농에 불과하겠지요. 최초의 한국인 미국 이민은 공식적으로는 천구백이 년 시월 이십일에 시작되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 공식적이라고 하냐면요. 이보다 앞선 시기에 하와이에 한국인이 있었다는 기록이 발견되었기 때문이랍니다. 그러나 그들은 인신매매단에 의해 팔려간 사람들로 추정되고 이름과 성별, 나이, 입국 경로 등의 정확한 기록이 발견되지 않아 공식적인 이민으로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